네. 네, 안녕하세요. 뚝딱 쌍팔입니다. 네, 오늘은요, 싱크대가 보이죠? 싱크대? 네, 싱크대를 오래 사용하다 보면 싱크대, 싱크대 경첩이 이제 녹이 슬거나 이제 경첩 조절나사가 이제 풀려서 문짝이 어긋나는 경우를 보시게 될 거예요. 이제 그런 거를 교체하는 방법, 이제 조절하는 방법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요, 전동 드릴, 그리고 싱크대 경첩을 설치하고 조절할 손 드라이버, 보수 때 사용할 손톱, 예, 목다보, 목다보를 박기 전에 구멍을 뚫을 수 있는 사라기리, 싱크대 경첩을 박을 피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싱크대 경첩입니다. 예, 보통 싱크대 경첩은 크게 in하고 아웃으로 이제 분류를 하고요. 이제 보통 많이 사용하시는 경첩은 아웃 경첩입니다. 아웃 경첩. 예, 똑같은 아웃 경첩이고요. 보통 많이 사용하시는 경첩은 이런 경첩일 거예요. 예, 제가 소개할 경첩은 예, 이 경첩입니다. 이 경첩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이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분리가 가능해요. 분리가. 그래서 이거는 이제 몸통에 설치를 해주시고요. 이거는 이제 문짝에, 문짝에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다 설치를 하신 다음에 이 홈에 맞춰서 껴주시면 됩니다. 싱크대 경첩이 부식되거나 고장났을 때 피스만 풀어주신 다음에요, 똑같은 타공에 맞춰서 이제 피스를 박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하면 쉽게 교체가 가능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문짝을 많이 이렇게 닫다 열었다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피스가 이제 약해졌어요. 이제 헛돌죠? 조여지지도 않고. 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피스를 다시 빼줍니다. 네. 피스를 다시 빼주시고요. 전동 드릴의, 드릴의 길이, 길이를 네, 구멍을 뚫어줍니다. 그리고 목다보, 네, 구멍을 메꿔줍니다. 네, 목다보를 박은 자리 그대로 박아주시면 됩니다. 예, 아까와 다르게 아주 짱짱하게 박히죠? 예, 조절 나사를 설명드리자면요, 이쪽하고 이쪽이 있습니다. 예, 뒤쪽을 먼저 조절하시게 되면요, 이제 문이 앞, 뒤, 앞, 뒤, 예, 앞뒤로 조절할 수 있는 이제 나사고요. 이 조절 나사를 풀거나 잠그거나 할 경우에는요, 이제 기울기, 문의 좌우를 기울기를 맞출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풀면 이쪽으로, 잠그면 반대편으로. 네. 두 가지 조절 나사를 사용해서 이제 싱크대 문을 맞추시면 됩니다. 네, 수평이 안 맞죠? 한번 조절해서 한번 맞춰볼게요. 윗부분을 조절하시거나 밑에 부분을 조절하시면 돼요. 네, 조절 나사를 사용해서 이제 맞추시면 됩니다.
네. 이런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싱크대 경첩을 교체하거나 보수하실 수 있고요. 예, 보시다시피 별거 아니잖아요. 한번 직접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